안녕하세요 여러분, Everin입니다. 오늘은 제가 되게 좋아하는 주제이기도 해요. 그건 바로 자동차, 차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생각보다 새 차를 사야 할지 중고차를 사야 할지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해요. 같이 얘기하러 가볼까요? 그래서 새 차랑 중고차 중에 어떤 걸 구매해야 될지 망설이고 계신다면 저는 새 차를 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그냥 당연히 새 차 좋은 거 아니야? 그건 나도 알아. 당연하지. 이러실 수도 있어요. 근데 맞아요. 새 차 정말 좋아요. 근데 처음에 사려고 하면 비싸죠. 취등록세부터 해서 부담스럽기는 해요. 처음에 금액이 워낙 크게 느껴지니까. 그럴 수 있는데 제가 앞전에 쇼츠로 올린 영상이 하나 있어요. 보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제가 지금까지 저를 스쳐간 차가 지금 타고 있는 차를 포함해서 5대 정도 돼요. 차를 진짜 되게 좋아하고 아무래도 제가 장거리 출퇴근자라서 차가 또 없으면 안 되는 게 되게 큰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제가 처음에 구매했던 차가 새 차로 구매했어요. 쉐보레 스파크로 구매했고 중간에 다른 차, 중고차로 구입을 해서 탄 적도 있어요. 근데 새 차를 탔을 때는 아무래도 새 거니까 당연히 센터에 갈 일이 웬만해선 없어요. 새 거잖아요. 새 거는 오래 쓰잖아요. 근데 중고는 아무래도 썼던 걸 쓰니 당연히 사용기간이 조금 짧아지겠죠? 차도 비슷한 것 같아요. 새 차를 사서 제가 이 차를 어떻게 주행을 하고 그리고 저의 운전 습관 이런 것도 알고 있고 밤에 주행을 많이 했는지 낮에 많이 했는지 이런 것도 제 스스로 알고 있고 그리고 제가 몇 킬로의 정비소에 가서 엔진 오일을 갈았는지, 그리고 내 차가 보증기간이 얼마나 남았는지에 대한 걸 내 스스로가 알고 있어요. 아니면 정비소에 가도 정비 이력이 나오고 보증기간이 얼마나 남았습니다 라는 걸 설명을 해주세요. 하지만 중고차는 내가 중고차로 매입하는 순간부터 사라져요. 보증이라는 거에 대해 사라지고 내가 내 돈 들여서 이제 고쳐주셔야 되는 것들이에요. 근데 중고차를 타면서 그 전에 운전자가 누군지 저는 몰라요. 어떤 용도로 주행했는지 모르고 시내만 주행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아니면 고속도로를 주행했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시내랑 고속주행이랑 단거리랑 장거리 운전하면 차한테 미치는 영향이 조금씩은 다르잖아요. 아무래도 고속도로 고속주행을 해주는 편이 좋기는 한데 그게 어떻게 운행이 되었을지 모르고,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나 오일이 얼마나 남았는지에 대한 것도 잘 모르겠고, 엔진 오일은 몇 킬로대까지 내가 더 탈 수 있는가를 모르겠어서 저는 중고차를 매입했을 때 엔진 오일도 바로 갈아줬던 것 같고요. 그러면서 앞으로 남은 정비 봐야 할 것들을 미리 선생님들께 물어봤어요. 그래서 그 기간을 맞춰서 정비를 보려고 노력했는데 중고차는 모르겠어요. 저랑 안 맞는지 그 기간에 그것을 보러 가기 전에 다른 문제, 다른 이슈들이 생겨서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중고차는 언제 어떻게 갑자기 어떤 게 망가질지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랬던 적이 있어요. 고속도로를 타고 가다가 갑자기 경고등이 빵 뜨면 진짜 불안해요. 그냥 타이어 공기압 알람일 수도 있는데 그러다가 보면 급하게 출근하는 중인데도 센터를 찾아가게 돼요. 그래서 또 예상치 못하게 또 차량을 수리하기도 하고 그런 경우가 조금 꽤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차를 사고 타면서는 그죠? 차량의 종류가 달라서일 수도 있는데 제가 엔진 오일을 갈고 브레이크 패드를 갈고 오일을 갈고 요런 거 말고는 딱히 문제돼서 스트레스 받거나 힘들었던 적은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보증기간 안에 문제가 생겨서 보증을 받고, 그리고 쉐보레 스파크를 타면서 제가 그 냉각수 통이 깨졌는지 냉각수가 다 샌 적이 있어요. 그래서 겨울인데 따뜻한 바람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추워서 센터로 갔어요. 원래 웬만하면 참는데 아닌 것 같아서 가서 여쭤봤어요. 차에 따뜻한 바람이 안 나와요, 선생님? 물어봤는데 제가 냉각수 통이 이제 깨져서 거기서 이제 냉각수 다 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정말 다행히도 보증 기간이 남아서 무상으로 교체를 잘 받았었죠. 그래서 새 차에 되게 좋은 기억밖에 없어서 제가 더 새 차를 좋아하는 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예를 들면 새 차를 사면 처음에 매입할 때 비용은 많이 들지만 내가 수리하고 유지하는 데 비용은 비교적 적게 든다. 거의 들지 않는다. 왜냐하면 처음에는 또 엔진오일 쿠폰 뭐 아니면은 포인트 이런 게 들어와서 한 1, 2, 3년 동안은 대부분의 차량이 엔진오일을 아마 무상으로 교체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국내 자동차에 한해서. 그건 아마 차량마다 다 달라요? 같진 않아요? <laughs> 일단 제가 구매했을 때 당시에만 해도 뭐 그런 엔진오일 혜택도 있어서 저는 뭐 수리나 정비 보는데 크게 금액을 지출했던 기억은 없어요. 근데 이제 중고차는 구매하자마자 관리가 시작된다 라고 생각하면 쉬워요. 그래서 구입하자마자 바로 엔진오일도 이제 합성유로 좋은 거 넣어주고 가면서 또 안에 뭐 엔진룸이 더럽다고 하면 아, 청소도 하고, 아, 이거 에어컨 필터가 더러운데 교체하셔야겠다. 네, 해주세요. 그렇게 정비가 시작되는 것 같아요, 중고차는. 그래서 저는 이왕 사실 거면 새 차를 구매했으면 좋겠어요. 중고차 산다고 돈이 어디로 떨어지는 게 아니고 어쨌든 차도 내 자산이잖아요. 새 차를 샀으면, 비싼 값에 샀으면 좀 더 비싸게 팔 수도 있고 좀 더 저렴하게 중고차를 샀으면 제가 타면서 또 감가가 되겠죠. 그래서 이왕이면 저는 새 차를 구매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새 차가 좋네요. <laughs> 여러분의 생각은 다 다르실 거예요, 분명히. 그죠? 잘 모르시겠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차를 이제 막 구매를 망설이는 이제 초보 운전 드라이버 오너분들께 저는 도움이 되고 싶어서 이 영상 준비했고요. 너무 어렵거나 애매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많이 도와드릴게요. 안전운전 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Everin이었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